첫 번째 팁은 너무 당연하게도 어깨를 앞으로 밀어내는 것입니다. 많은 환자분들에게 교육을 할 때도 설명을 꾸준히 드리지만 자주 놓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. 근육은 팔에서 가슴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어깨 관절을 꼭 앞으로 밀어주어야 합니다. 영상에서처럼 팔 뒤 옷 주름이 생기게끔 앞으로 밀어주세요. 몸이 앞으로 나가는 것이 불안하다면 반대발을 앞굽이 자세로 만들어 안정감을 더해주세요. 첫 번째 팁을 잘 수행하신 상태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꿈치의 높이를 조절해 세 가지 갈래의 가슴 근육에 적용하세요. 두 번째 팁은 스트레칭과 함께 고개를 돌려보세요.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는 것만으로도 가슴 근육 스트레칭에 추가적인 힘을 줄 수 있습니다. 간혹 스트레칭 중 어깨가 아프거나 불안해서 가슴이 땡기지도 않는데 동작 수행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럴 땐 통증이 없는 위치에서 고개를 돌려보세요. 고개가 돌아가면서 흉곽을 같이 회전하여 스트레칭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대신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됩니다.